안녕하세요. 민수네 양봉원입니다. 오늘은 사월 이십사일. 자, 아카시아가 다 피었죠. 지금 벌도 지금 오는데 구미에서는 꽃이 제일 빨리 피는 곳입니다. 아, 벌들도 지금 많이 오고요. 요 정도 되면 이제 며칠 있으면 저녁이 되면 냄새가 날 거거든요. 여기 되게 양지 바르고 지금 건물과 건물 사이에 이렇게 꽃이 피었는데 해마다 여기 꽃이 빨리 와가지고 저녁에 퇴근할 때 되면 냄새가 많이 났었던 곳이거든요. 근데 아직 이제 꽃대가 많이 안 나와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꽃이 많이 오진 않은 것 같아요. 조금 엉성한 느낌은 있는데 벌들은 지금 옵니다. 구미가 일 차지로 오신 분도 계신 줄 아는데 일단 이 부분은 여기는 저희들 지금 채밀하는 것보다는 한 사 일 정도 빠르거든요. 온도도 지금 저녁에 퇴근할 때 보면은 여기하고 한 사 도 차이 나고요. 저희 봉장하고 한 사 도 차이 납니다. 결국에는 한 사 일 차이 난다는 이야기죠. 자, 지금은 이제 오늘 지금 한 세 시, 한 세 시쯤 됐나? 꽃이 이제 하루하루가 틀립니다. 어제까지만 해도 추웠는데 아카시아 핀 거 모습 보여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지금 꽃을 꺾어 와서 보는데요. 지금 꽃대가 그렇게 바글바글 달리진 않은 것 같아요. 지금 이 한 송이에 바글바글 달려야 되는데 포도송이처럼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. 이러면 곤란한데 일단 꺾어서 먹어보니까 단맛은 나거든요. 지금 꿀은 나는 것 같은데 벌들은 오는 것 같아요. 보니까 구미에서 제일 빨리 피는 아카시입니다.